이 프로그램은 가장 안전하고 탁월한 스쿨버스 회사, 새로운 커리어를 시작할 곳, First Student 제공입니다. 여러분들의 새로운 커리어를 시작해 보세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븐데이스 뉴스 특별기획, 오늘은 시카고 한인회 제삼십칠 대 한인회장 선거와 관련해서 현재 진행 중인 상황들에 대해서 유정임 기자를 통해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유정임 기자 자리에 모셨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요즘 시카고 한인 사회의 최대 관심사는 정말 오랜만에 시카고 한인회장 선거가 경선으로 치러진다는 그런 소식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아, 그런데 갑작스러운 소식이 또 이어졌죠.
네.
일단 잠정적으로 이 모든 이 선거 일정이 현재 멈춰진 상태인데요. 어떤 일이 있었던 건가요?
네, 맞습니다. 원래 예정대로라면요, 제삼십칠 대 시카고 한인회장 선거가 오는 삼월 팔일에 치러졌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갑작스러운 중단이 되면서 이제 많은 한인분들이 어, 무슨 일이야 이렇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특별 기획 시간을 만들어서 어, 왜 중단이 됐고 또 앞으로의 과정이 어떻게 될지를 좀 나눴으면 하는데요. 우선 정강민 후보 측으로부터 지난 이십칠일 쿡카운티 순회법원에서 제삼십칠 대 시카고 한인회장 선거와 관련한 모든 일정들을 잠정 정지시키는 법정 명령을 판결받았다는 소식을 저희 이제 미디어 보도국으로 전해왔습니다. 이로 인해서 모든 선거 일정이 중단된 것인데요. 이로써 삼십칠 대 시카고 한인회장 선거관리위원회 역시 활동을 중단하게 됐고요. 또 선관위 운영 정지에 따라 최근 공고된 선거 일정 이십팔 일 등록일부터 삼월 팔 일 선거일까지 모두 중단된 상태입니다.
예, 그렇군요.
네.
예. 앞에 제가 좀 언급을 했습니다마는 오랜만에 정말 경선으로 치러지는 한인회장 선거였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런데 이런 갑작스런 중단 소식에 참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시고 의아해하고 계십니다. 자, 이런데, 그런데 이제 이후에 그럼 절차들은 또 어떻게 되는 것일까?
네.
과연 삼십칠 대 한인회장 선거 제대로 치러질 수 있는 것인가? 뭐 여러 가지 의문점들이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사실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저희가 이제 이번에 십 년 만에 처음으로 이제 경선이 치러지는 선거였잖아요. 그래서 들뜬 분위기도 사실 없지 않아 있었어요.
네.
아나운서님도 아마 기억하실 거예요. 십 년 전에 어, 이천십오 년 그때 진한순 전 한인 회장님과 김학동 후보의 그 경선 기억하시죠?
네. 열띤 후보들의 이 선의의 경쟁이었죠.
네.
그런 현장들 보면서 모처럼 좀 한인 사회의 활기가 돈다 이렇게 얘기하셨던 분들도 많이 계셨지 않습니까?
네.
또 이러한 모습들이 어느 정도는 조금이나마 또 한인 사회의 어떤 경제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예, 생각도 들었었고 말이죠.
네, 맞습니다.
예.
그때 삼십이 대 한인회장 경선 현장에 제가 또 취재를 하면서 그때 분위기가 지금도 사실은 새록새록해요. 제가 알기로는 한 오천여 명이 넘는 한인들이 투표에 참여를 하셔서 정말 열띤 그 투표 그 경쟁이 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사실 저도 이번에 십 년 만에 치러지는 이 경선을 살짝 기대도 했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저희 또 언론사들 입장에서는 또 각 후보들을 취재하고 인터뷰하면서 어, 뭔가 좀 분위기를 만들어가는 그런, 그래서 아무리 관심이 없는 분이라 해도 아, 시카고 한인사회 한인회장 선거 지금 진행이 이렇게 되고 있구나 하는 것은 좀, 어, 알고 계셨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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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아직은 어, 많은 분들이 왜, 어, 이렇게 중단됐을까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제 제가 양측 후보 측과 또 전직 한인 회장단님들의 좀 전화 인터뷰를 시도를 했습니다.
네, 좀 이렇게 전화 연결이 쉽지만은 않으셨을 텐데 어떠셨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우선은 이제 양측 후보 측과 전화 이제 인터뷰를 시도했는데, 현재 상황에서 이제 법정 다툼으로 가게 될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이제 굉장히 조심스러운 입장을 내비치시긴 하셨어요. 그래서 별다른, 어, 입장을 지금으로서는, 어, 말하기에는 섣부르다는 입장을 전해주시면서, 우선은 그 허재훈 후보 측에서는, 음, 굉장히 이 상황이 안타깝고 너무 유감스럽다. 어, 이렇게 축제 분위기로 가야 되는 이 삼십칠 대 시카고 한인의 선거가, 음, 갑작스런 이 선거 중단으로 인해서 또 법정에 서야 될지도 모르는 이런 상황에서 너무나 안타깝고 또 우리 한인 사회의 위상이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그런 걱정과 염려를 좀 내비쳐 주셨습니다.
네.
네, 결론은 무엇보다, 어, 화합을 이뤄서, 음, 양측 후보가 잘 이렇게 대화로서, 어, 법정으로 가기 전에 네, 이제 협의가 잘 마무리돼서 다시 이제 선거를 시작하는 것이 아무래도 보기 좋지 않을까라는 그런 또 희망을 좀 보내오셨습니다.
네, 이 반면에 이 정강민 후보 측도 또 연락을 좀 시도를 해보셨죠?
네. 네, 맞습니다.
네.
제가 이번 소송을 시작하게 된 배경에 대해서 이제 궁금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한마디로 이제 저희가 정의를 내리자면, 어, 제일 간단한, 아, 이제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바로 선관위 구성이 공정하지 못하다였습니다. 네.
네, 저희는 현재 진행 중인 그 팩트만 예, 말씀을 드립니다.
네. 네, 어, 박우성 사무장님과 삼십 대 김종갑 전 회장님과 전화 인터뷰를 시도를 했는데요. 어, 인터뷰 내용을 토대로 말씀을 드리면, 어, 현재 선관위 위원장님이 어, 어떠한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어, 특정 이제 후보자의 나이를 거론한 그 부분을 이제 언급을 하시면서 좀 너무 편파적인 발언이 아니었냐, 좀 아쉽다라는 입장을 조심스럽게 내비쳐 주셨습니다. 그래서, 음, 선관위 구성이 좀 공정치 못하다는 것 때문에 이분들이 이제 앞으로의 그 계획에 대해서 공정한 선관위가 구성이 돼서, 음, 다시 선거를 시작하면 좋겠다라는 그런 입장을 보내오셨습니다.
네, 어, 지금까지는 이 양쪽 이 예상되는 후보자들의 입장을 들어봤고요.
네.
또 그런가 하면은 전직 한인회 회장이셨던 이 전직 한인 회장들께서는 지금 이 상황을 어떻게 바라보고 계실까, 또 여러분께 전화를 해보셨다.
네. 네. <laughs> 너무 오랜만에 이제 연락을 드려서 아직 연락이 닿지 않은 전직 회장단 분들도 계셨는데요. 이제 콜백으로 전화를 주신 분들 가운데 삼십사 대 이성배 회장님과 전화 연결을 시도했는데요. 어, 현재 돌아가는 이런 상황들을 잘 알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무엇보다 안타까운 입장, 그리고 이게 어, 어떤 것이 정말 뭐 큰 원인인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법정으로 가는 건 너무너무 안타까운 일이다. 또 한인의 화합이 무엇보다 중요하고 저희도 시카고 한인 사회가 굉장히 작잖아요. 타 도시에 비해서 이 작은 이 공동체가 더 힘을 좀 합쳐서 으쌰으쌰 해야 되는데 이게 법정으로 갈 만한 일이 아니었으면 좋겠다.
네.
네, 마무리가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입장을 또 전해 오셨고요. 또 한국에 지금 출장을 가고 계시는 이제 서정일 전 한인 회장님, 삼십일 대 서정일 전 회장님 역시 네, 이 상황을 굉장히 안타깝게 지켜보셨습니다. 또 아시다시피 저희 한인 전 한인 회장님들 사이에서의 법정 공방이 굉장히 긴 일도 있었잖아요.
네, 한 십여 년 끌었던 이 소송이 있었죠.
네.
때문에 좀 한인 사회에서는 이 한인회 관련해, 관련해서는 더 이상 이 문제가 법정으로 가는 일만은 없어야 한다는 것이 공통적인 의견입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 점을 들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더 이상 이제 법정으로 가서 한인회장들끼리 싸워서 남는 게 뭐가 있냐라는 입장을 하시면서 역시나 네, 화합과 협력을 다시 한번 강조하셨습니다.
네. 네.
네.
아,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현재 이, 어, 중립적인 그 입장에 계셔야 하는 현직 회장님과도 어, 통화를 하셨는데요.
네. 네. 네.
예.
최은주 회장님의 입장은 또 어떤지 궁금해서 여쭤봤는데, 어, 당황스러운 이제 입, 그 입장을 좀 느낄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삼월 팔일 선거를 앞두고 갑작스럽게 이렇게 이제 소송이 들어갔고 이제 선거가 갑자기 중단이 됐고, 오늘 최은주 회장님의 입- 어, 입장에서는 특별히 드릴 말씀이 없다라는 입장을 전해주시긴 했지만 또 한 말씀을 또 전해주셨어요. 바로 전직 회장님, 회장님들하고 어, 이야기를 나누고 또 조언도 듣고 그리고 무엇보다 선관위 규정에 맞춰서 화합과 단합으로 네, 마무리를 짓기를 희망한다라고 네, 말씀을 전해 오셨습니다.
네. 네. 그리고 최은주 회장께서는 무엇보다도 어, 한인회도 bylaw가 있잖아요.
네, 네,
그 bylaw에 의해서 뭐든지 어, 진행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꼭 이, 전해달라고 하셨고요.
네, 맞아요. 음,
자, 이제 이 모든 상황들을 좀 정리하기 위한 그 모임이 또 있죠. 월요일에 아주 중요한 모임이 있게 되는데요.
네. 네, 맞습니다. 삼월 삼일 열한 시에 어, 양측의 후보자들이 이제 오셔서 어떻게 이제 뭐라 그럴까, 이제 협의점을 찾겠죠. 네, 그래서 협의점을 찾기 위해서 네, 모이기로 했는데 아무래도 그날 정말 마무리가 원만하게 잘 해결이 돼서 우리 한인 사회에 정말 단합되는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네, 좀 양측의 입장 차이가 잘 조율이 되고 또 원만한 합의 그리고 또 때로는 양보, 이해를 통해서 모든 일정들이 재조정돼서 어, 말씀해 주신 대로 좀 화합을 이루는 그런 분위기 속에서 정말 즐거운 축제처럼 삼십칠 대 한인회장 선거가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 가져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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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좋은 소식 이 시간 통해서 전해드렸으면 좋겠어요.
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자, 오늘 이 시간 세븐데이스 뉴스 특별기획, 아, 현재 진행되고 있는 한인회 선거와 관련된 내용들 정리해서 전해드렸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가장 안전하고 탁월한 스쿨버스 회사, 새로운 커리어를 시작할 곳, First Student 제공입니다. 여러분들의 새로운 커리어를 시작해 보세요.